일단 현재 시간 12월 12일 오후 2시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바로 어젯밤이었는데요. 익빡남 타점방에서 단기 급등 나올 테니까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시라고 말씀드렸었어요. 솜니아 코인 역시나 보시다시피 하루 만에 또 급등 나와줍니다. 20% 이상이고요. 그냥 바로 어젯밤에 익빡남 타점방에서 알려드리는 대로 따라만 하셨으면은 여러분들 20% 수익은 바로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. 자, 요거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. 익빡남 타점방은 고정 댓글 구글 폼으로 100% 누구든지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모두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가볍게 이런 거 체크만이라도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. 오늘은 세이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상승 지금 크게 나올 걸로 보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잘 보시길 바랍니다. 4시간 봉 제가 채널 하나 그려놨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익히 말씀을 드렸던 상승 parallel 채널 패턴이죠. 고점부와 저점부가 말 그대로 평행하게 폭을 유지시켜주면서 이 안에서 등락을 반복을 하는 건데, 지금 세이코인 보시면 11월부터 고점부는 정확하게 이 선에 맞닿아 있습니다. 저점부 역시 마찬가지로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가격대는 채널 하단부 터치를 하고 반등까지 나와준 상황입니다. 어려울 거 없죠. 다음 흐름은 상승 방향성, 이미 반등세가 나왔기 때문에 채널 상단부까지 상승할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약 230원 구간 되겠고요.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보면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20%에 가까운 상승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단기 타점이 된다는 겁니다. 실제로 바로 어제도 솜니아 코인 이런 식으로 하루 만에 20% 수익 연결 다 해드렸고, 솔라 코인, 그래비티 코인 뭐 이런 것들 다 말씀드리기도 입이 아파요. 이 모든 코인들은 익빡남 타점방에서 공유를 다 해드린 코인들이고요. 익빡남 타점방 언제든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함께 수익 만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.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